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뜨거웠던 여름은 사람을 지치게 하지만 이 더위와 싸워가며 이겨낸다면 가장 많이 성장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성장을 증명할 시기 가을이 왔습니다. 대학스포츠 U리그가 오늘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2025 KUSF 대학배구 U리그 2학기 첫 경기 B조 두 경기가 오늘 한 곳 목포에서 모두 열립니다. 첫 경기 목포대학교와 한양대학교의 맞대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경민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A조는 이미 1학기 때 모든 경기가 끝이 났고 이제 B조 경기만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남아 있는데요. 오늘 한양대학교와 목포대학교가 먼저 맞대결을 펼칩니다. 자, 두 팀의 시즌 기록을 또 살펴드리겠습니다. 한양대학교가 또 많은 경기를 승리했기 때문에 세트 수도 조금 많았지만 승리도 훨씬 더 많았고요. 뜨거운 여름에 이 성장함을 또 증명할 수 있는 목포대학교가 될지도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한울, 정성원, 김지수, 장보석, 송원준, 이수민 선수가 출발합니다. 목포대학교의 오늘 선발 6명의 선수 이주영, 김주성, 김은수, 권영훈, 김차동, 양민호 이렇게 6명이 먼저 출발을 하겠습니다. 그런 기술적인 부분이 또 상당히 탄탄한 선수들입니다. 기본기도 그렇고요. 1세트 시작됐습니다. 속공 수비됩니다. 양민호가 건져 올렸고요. 왼쪽 연타. 찬스볼을 만들까요? 왼쪽 강하게 수비됩니다. 김찬호 리베로. 역시 블로킹!
이렇게
뽑혔다면 맞아요.
지금 이 자리 없어요.
6강 플레이오프. 오, 들어가요. 서브 득점.
들어왔어요.
서브 득점.
자, 그동안
언더핸드 강하게 블로킹.
이렇게 송원준이에요.
3인 블로킹 입니다. 김주성 길게 받는데요.
자, 지금도 이한울 미들 블럭이 완벽하게 따라온 걸 보고 잘은 밀어 때렸는데 그대로 벗어났어요.
아하. 네. 잘 받았습니다.
속공
속공으로 응수합니다. 자, 목포대학교도 속공할 수 있습니다. 이 싱글핸드 높은 타점 그러나 수비됩니다.
바운드 됐고요. 잘 올라갔어요.
올려줬고요. 퀵오픈 스파이크 성공.
들어요.
이주영 높게 붙었던 볼 2단 다시 높게 김주성 후위 공격 블로킹이에요.
오케이. 송원준
서브 왼쪽 스파이크 길게 터치아웃입니다.
블록아웃. 그렇죠. 지금 저렇게
잘해서 득점을 이렇게 내는 것도 중요해요. 넉점 모두 다 본인들의 득점이었습니다. 상대 범실이 아니라.
어우.
와, 엄청나네요. 송원준의 강타 또 한 번 코트에 꽂힙니다. 잘 받았습니다. 왼쪽 스파이크 강타.
아하.
수비가 됐는데 김찬우 다시 높게 블로킹.
넘어갔어요. 자, 하나 더 가요. 블로킹 커버됐고요. 하나 더 갑니다.
다시 한번 커버. 양민호 페인트 밖으로 나가고 말았네요. 호흡맞지 않았는데요. 오히려 이게 주춤하게 만듭니다. 다시 넘어왔습니다. 김주성, 김차동 석공이에요.
이속공 뚫었어요.
뚫어냅니다. 높게 그리고 강하게
자, 송원준 선수가 앞선 공격에서는
바운드 대공을 살려냅니다. 반격 정성환 성공합니다.
저샷.
수비가 됩니다.
자, 때리나요?
한양대학교 수비 역습 연타 성공합니다.
자, 블로킹 손에 맞고 굴절되면서
왼쪽 연타 어택 커버 김찬우 다시 파이프 공격 수비가 됩니다.
수비됐고요.
그리고 네트 앞에서 다시 김은수가 높게 올렸습니다. 김차동 쏴주었고요. 강하게 해결합니다.
블로크아웃.
이주영 오버핸드로 받았고요.
속공.
속공이에요. 김차동 백토스 김주성 성공합니다.
블로크아웃.
자, 페인트 <laughs> 성공합니다.
자, 오히려 타이밍이 맞지 않았던 게
아, 이주영 서브 에이스 엔드라인에 걸칩니다.
들어갔어요.
이주영 서브 득점. 어떤 이수민인데요. 리시브 잘 받았습니다.
3개.
석공 네트 맞고 상대에게 자, 약간 주춤 그러나 깊은 각을 만들어내는 장보석.
보석 들어갔어요.
2연패를 또 노려볼 수 있는 한양대의 저력이에요.
자, 좋은 수비 나왔고요.
수비 이후에 네트 앞에서 살짝 김찬우가 커버합니다. 그리고 중앙 파이프 성공합니다.
블로크아웃.
이주영 길어요. 2단 패스 페인트.
아하. 자, 처음으로 나갔어요.
9점의 리드. 아, 김차동 세터 끝을 죽이려고 하는 게 floater 서브잖아요.
그렇죠.
왼쪽 블로킹이에요. 이렇게 1세트가 마무리됩니다. 25대 14 1세트 한양대학교가 가지고 갔습니다.
자, 김소웅 선수가 투입이 됐어요. 목포대학교.
그렇군요. 15번 김서웅 2학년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2세트 시작.
그렇죠.
그리고 첫 득점을 김주성이 만들어냈습니다. 반격 왼쪽 강하게 갑니다.
뚫어요.
2세트 시작 강렬하게 목포대학교 이주영 상황인데요. 자, 살려냈습니다. 김차동 높게 다시 한번 누웠어요.
블로크아웃.
김주성
있어요.
그렇게 되는군요. 좋은 서브예요.
살려냈습니다. 김세현 선수가 지금 2세트 시작하자마자 좋은 승부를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에서 공격! 바운드 된 공 몸을 날리는 송원준, 그리고 해결점 잘 받았습니다.
장보석. 속공.
속공이에요. 넘어와요. 다시 만들어야죠. 또 속공입니다.
하나 더 가요.
성공이에요. 백토스 장보석 밀어넣기 재치있게 득점을 가져갑니다. 강하게 꽂아버립니다만 수비가 됩니다. 김지수 왼쪽 반격 강타.
성공이에요.
송원준, 김지수 왼쪽 오픈 강타.
아하.
송원준
자,
대사 동점. 자, 그러나 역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주영, 정성훈이 받았고요.
속공.
속공! 대포알 같은 속공 이수민.
자, 굉장히 빨랐어요.
공격 결정력도 그렇고요. 중앙을 뚫어냅니다.
뚫었어요.
김세현.
자, 지금 속공.
싱글 핸드 속공이에요.
아, 좋아요.
이수민 스쳤고 왼쪽 오픈 블로킹!
오케이. 김지수요.
김지수 한양대학교 2세트의 첫 블로킹 득점, 역전 득점이 됐습니다. 흔들립니다만 강타 수비됩니다. 김찬호 살렸고 러프 다이볼 성공이에요.
올라갔어요. 블로컷.
3 블로킹을 이겨내는 이주영입니다.
확실히
그리고 동점이에요. 수비가 됐는데 네트가 흔들립니다. 핸드로 높게 강한 에너지 터치아웃이에요.
블로컷.
김주성의 에너지 집중하고 있는 목포대학교 속공이에요.
속공. 넘어갔어요.
살아있습니다. 밀어넣기.
밀어넣기.
자, 그러나 수비가 반응을 해냈고 백토스 장보석 해결합니다. 다시 동점.
자, 장보석 선수가 왼손잡이이고 그렇다는 건 대각선 공격의 장점이 있는데
우왕좌왕 또다시 목포대학교의 찬스볼 속공이에요.
속공!
플라잉 디그 역시 왼쪽 성공합니다. 이주영의 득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장보석 수비 됐는데 연결이 되지 않았네요.
수비됐어요. 하하.
왼쪽이에요.
블로킹!
블로킹!
이수민이에요.
드디어 역전. 끌려 레는 서브 중앙 파이프 강타.
파이프!
블로크를 완전히 따돌렸었던 김찬홍 세터입니다. 김지수 파이프 공격 강타.
파이프! 자, 목포대 파이프 하나, 또 한양대도 또 보란듯이 하나예요.
정성원. <laughs> 예, 반격이 될까요? 자, 블로킹 맞고 바운드 된 공 역습이에요. 강하게 갑니다.
올랐어요.
빨랐던 한양대학교. 네, 어쨌든 정성원 선수가 좋은 공격을 보여줍니다. 아, 드디어 걸려요.
블로킹! 정성원이 잡았어요.
정성원 공격 하나, 블로킹 하나 됩니다만 밖으로 나가요.
건졌어요. 아하, 여기도 아무도 없네요.
여기서 살려내지 못하네요.
힘차게 길어요. 자, 블로킹!
아하.
때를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에이스!
서브 득점까지 나옵니다. 김성욱의 서브에이스.
커버 잘 됐어요.
어택 커버. 다시 가야죠. 높은 하이 볼 이주영 성공합니다. 목포대학교가 다시 동점을 만듭니다.
자,
좋은데요. 그러나 리시브가 좋았습니다.
속공
속공 권영훈 왼쪽 퀵 오픈.
길었어요.
강한 스파이크가 안 됐어요. 2단 여기서 목포대 선수 두 선수가 겹쳤는데요. 어허.
네, 지금
네,
그렇죠.
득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이미 판정은 났어요.
그렇죠. 목포대학교가 앞서갑니다. 그러나 정보석이 곧바로 장보석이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2세트 서브.
넘어갔어요.
오, 이걸 받게 됩니다. 김차동의 반응 좋았습니다만 한양대학교의 찬스볼이에요.
들어왔어요.
공격 성공. 잘 받쳐 올라가요. 이주영 강타.
들어왔어요.
다시 동점. 한양대학교의 높은 블로킹을 뚫어내고 있는 목포대학교 받았습니다. 그러나 리시브는 흔들렸고 스파이크 성공이에요.
들어왔어요.
김성웅 듀스로 가는 2세트 24대 24.
자,
긴장되는 듀스.
속공
오, 성공이에요. 이수민 세트 포인트 한양대학교 25대 24.
에이스!
서브 득점 송원준. 세트를 또 이렇게 짜릿하게 마무리하는 한양대학교 2세트 26대 24. 있을지요.
자, 목포대학교는 오늘 한 세트라도 따내지 않으면 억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목포대학교의 서브로 3세트 시작됐습니다.
속공 블록아웃
블로킹, 아, 밖으로 나가네요. 리시브가 흔들려요. 그 다음 연결도 안 좋았습니다. 연타 뒤쪽 수비됐고 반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가볍게
넘어갔어요.
다이렉트 강타! 과감했고 망설임이 없었던 이주영이었습니다. 정성훈이 받았고 중앙 파이프 강타!
파이프
송원준 싱글 핸드 밀어넣기 살려냈고요.
속공
역습 왼쪽 블로킹으로 틀어막습니다.
이렇게
불리한 쪽은 목포대고요. 시간차 성공합니다.
뚫었어요.
안고 떨어지는 한양대 블로커 라인. 송원준 성공이에요. 넘어왔고 한양대학교 스파이크. 송원준 김차동 왼쪽으로 블로킹.
이렇게 이수민.
3인 블로킹 풀었습니다. 와우, 송원준입니다.
송원준 선수와 김차동 선수의 신장 차이가 꽤 나요.
자, 강합니다. 넘어갔고 바로 속공.
어허,
이 다시 쫓아가야 됩니다. 후위 공격.
맞고 나왔어요.
네, 짊어지고 때립니다. 그러나 정성원에게 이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김차동, 아, 점차 더 벌어지면 안 되는 목포대학교예요.
속공 낮아요.
그러나 블로킹입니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블로킹.
들어갔네요.
더 도망가는 한양대학교 플로터 김찬호가 커버를 했고요. 오른쪽 스파이크 뒤에서 송원주 건드려줬고요. 몸을 날립니다. 다시 목포대학교 진영으로 오른쪽을 선택합니다. 성공이에요. 김세현. 그 순간 또 좋아 보이고요. 서브 득점이에요.
들어갔어요.
정성원 공격 성공 이후에 서브 득점까지. 장보석이었습니다. 김세현 쪽인데요.
이렇게 터치아웃.
김세현 터치아웃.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속공.
속공 블로킹 직접 살렸고 김차동 왼쪽 이주영 밀어넣기
터치네.
좋았고요.
파이프.
중앙 파이프 강타 정성원.
자, 오늘 한양대는 파이프의 횟수가 많진 않아요. 하지만 시도를 할 때마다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 목포대학교 다시 한번 김차동 왼쪽 짊어집니다.
건졌어요.
살렸어요. 몸을 날리면서 천승현 리베로의 디그. 그러나 다시 목포대 쪽으로 왼쪽 강하게 김성욱의 스파이크는 지금 잘 제어했고요.
아, 그대로 나가네요.
잘 빠져줬고 정성원의 스파이크 건져냅니다.
건졌어요. 건졌어요.
가까스로 건져냈고 다시 한번 한양대학교는 속공으로 마무리합니다.
속공!
언더핸드로 장보석 블로크 맞고 살렸고요. 김차동 왼쪽으로 다시 갑니다. 직선 강타 김세현.
들어왔어요.
네. 서비스
들어가요.
서브 득점 김서웅. 차동 오른쪽으로 줍니다.
블로킹.
블로킹 끝까지 몸을 날려보지만 볼을 살려낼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두 팀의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세트스코어 3대0 한양대학교가 목포대학교의 거센 도전을 물리치고 승리와 함께 승점 3점을 챙겨갑니다.